네, 오늘도 종목 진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돈이 되고 힘이 되는 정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시장은 어땠습니까? 참 좋았죠? 그동안 지나치게 눌려왔던 종목들이 기술적 반등을 해주는 것을 보고 저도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완전하게 추세를 돌린 것은 아니기 때문에 보수적 관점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 제가 방송에서 언급드렸던 종목들 중에 금일 좋은 모습이 나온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우리기술투자가 있겠네요. 그때 제가 가이드라인을 이때쯤에 잡아드렸던 것 같은데 칠천칠백 원 부근에 이때 지지해주는 것을 확실하게 확인하고 그 다음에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대응선을 벗어나서 좀 눌렸다가 금일 다시 한번 좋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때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잡아드렸었는데 하방에 이제 하방 제가 가이드라인을 거의 터치할 때쯤 내려오고 나서 오늘 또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그리고 팬오션 같은 경우에도 제가 기준선을 한 이때쯤 잡아드렸었는데 그 다음날 눌리고 나서 기준선 터치 후 금일 다시 좋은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제가 제시해드린 가이드라인만 잘 지키셨다면 좋은 결과 있으셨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또 오늘의 종목 또 가져와 봐야겠죠? 오늘의 종목은 바로 신세계 아이엔씨라는 종목입니다. 이 기업은 신세계 그룹 안에 있는 속해 있는 아이티 전문 기업으로서 어, 아이티 시스템 구축하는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최근 신세계 그룹주들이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실적들이 나오고 있죠. 앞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잠잠해지면 그 신세계 그룹주들은 그 실적이 시장의 관심을 추가적으로 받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신세계 아이엔씨 같은 경우에는 재무제표를 보면 이전부터 꾸준하게 실적의 향상을 이루어지고 있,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삼천칠백삼십오억 원, 그리고 이십일 년에는 오천삼백이십이억 원이 나올 것으로 매출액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예상이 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최진성 케이에프투자증권 연구원은 실적 성장성은 경쟁사 그룹 중에 그룹주 내에서 가장 높으나 반대로 valuation, 그 가치라는 말, 가치를 경쟁사 그룹의 평균 대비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신세계 아이엔씨는 아직 시장에서 재평가를 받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야 제대로 그, 제, 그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으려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또한 신세계 아이앤씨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아이오티 사업에만 그치지 않고 전기차 충전소와 메타버스 관련 사업인 브이알 기기 사업에도 진출하려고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는 것은 이렇게 실적이 견조하고 우량한 기업이 신사업에도 진출하여 이슈 테마까지도 가지게 된다면 시장의 상황과 상관없이 그 상승 추세를 이어갈 거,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세계 아이앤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코스피가 지속적으로 이때쯤 엄청 빠졌었죠. 빠짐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상승세를 이어나가서 지금 여기 부분에 이전에 고점이었던 부분에서 다시 한번 오늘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추천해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도 기준선 잡아드립니다. 저항 돌파 가이드라인과 바닥 지지 가이드라인 모두 제시해드리겠고요. 만일 이번 주 이십오만 육천 원을 돌파를 한다면 돌파 시점에 매수에 들어가 볼 수 있겠고요. 반대로 저항에 부딪혀 이십일만 오천칠백 원까지 내려온다면 그 지지를 받는다, 지지를 해주는 것을 눈으로 확인한 후에 그 지점에서 매수에 들어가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 게 제가 이 종목은 저번 주 금요일에 영상을 찍으려고 제가 미리 좀 담아놨었는데 시장이, 시간이 좀 부족해서 찍지 못했는데요. 금일 딱 제가 생각해둔 기준선까지 가볍게 터치를 하고 다시 지지가 나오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도 지금도 좋은, 모-, 좋은 자리에 있으니까요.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제가 제시해드리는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 종목 진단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려운 장이지만 모두 힘내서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